깨끗하게 씻으면 병이 사라진다는데 오히려 병이 생긴다고요? 평생 익숙해진 습관이 사실은 건강에 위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당연하게 여겨온 일상의 습관 하나가 노년기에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부모님 건강을 지켜줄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평생 당연하게 여겨온 습관 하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목욕입니다. 매일 목욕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믿어오셨나요? 저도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실천해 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근에 만난 노인의학 전문의가 들려준 이야기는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겨울철 응급실을 찾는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목욕 중 사고로 오시는 분들입니다. 낙상, 실신, 심지어 심장마비까지. 뜨거운 물에서의 목욕이 특히 어르신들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그럼 씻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인가요? 이런 질문이 자연스레 떠오릅니다. 청결이 미덕인 우리 사회에서 이런 이야기는 거의 상식에 도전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씻지 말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씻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게 된 박 할머니는 예순여덟 살의 나이에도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셨습니다. 남편 때문에 시작한 습관이었죠. 우리 영감님이 깨끗해야 좋다고 했어요. 하지만 박 할머니는 겨울만 되면 심한 피부 가려움증에 시달렸습니다. 온몸이 마치 불에 타는 듯한 가려움으로 밤잠을 설치는 날이 많았지요. 또 이웃에 사시는 김 할아버지는 일흔다섯의 나이에 욕실에서 미끄러져 고관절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평생 운동을 하셔서 든든하던 다리였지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나오다 어지러움을 느끼셨고 그만 미끄러진 것입니다. 그 후로 김 할아버지는 예전처럼 자유롭게 걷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노년기의 몸은 젊었을 때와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선 피부의 장벽 기능이 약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매일 비누로 씻어도 피부가 금방 회복되었지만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회복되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혈압 조절 능력도 달라집니다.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혈압이 급격히 변할 수 있고 이것이 어지러움이나 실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균형 감각도 약해져서 젊었을 때보다 넘어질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장 할머니는 일흔 살에 욕실에서 쓰러지신 적이 있으신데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내가 늙었구나 싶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안 넘어졌을 텐데. 그렇다고 씻지 않으면 피부병이나 감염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노년기에는 목욕 습관을 조금 바꾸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첫째, 매일 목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매일 씻어야 한다면 샤워보다는 부분 세정을 권합니다. 특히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 분비물이 많은 부위를 중심으로 씻으면 됩니다. 둘째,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좋아하는 사십 도 정도의 뜨거운 물은 피부 장벽을 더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삼십오 도에서 삼십칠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적당합니다. 셋째, 비누는 전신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기름기를 너무 많이 제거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우리가 목욕 습관에 대해 더 깊이 살펴볼 시간입니다. 여든셋인 정할머니는 청결은 건강의 기본이라는 신념을 평생 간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께 배운 습관대로 매일 온몸을 비누로 꼼꼼히 닦았지요. 특히 겨울에는 뜨거운 물에 오래 몸을 담그는 것이 감기도 예방하고 피로도 풀어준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정할머니는 해가 갈수록 이상한 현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피부가 점점 더 건조해지고 가려움증이 심해졌으며 심지어 붉은 반점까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면 연고를 처방받아 바르지만 겨울만 되면 증상이 재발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난 매일 씻는데. 정할머니는 의아했습니다. 정할머니를 담당한 피부과 의사는 놀라운 진단을 내렸습니다. 할머니, 너무 자주 씻는 게 오히려 문제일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점 건조해지는데 매일 비누로 씻으면 피부에 필요한 기름기까지 다 씻어내게 됩니다. 의사의 말에 정할머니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평생 해온 습관이 오히려 건강에 해롭다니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씻지 말아야 한다는 건가요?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씻지 말자는 게 아니라 다르게 씻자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변화에 맞게 습관도 조금씩 바꿔야 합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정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흔여덟인 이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평생 군인으로 살아온 그는 규칙적인 생활과 철저한 위생관리를 중요시했습니다. 매일 아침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것이 일과의 시작이었죠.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 이 할아버지는 목욕 후 심한 어지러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 생각했지만 어느 날 욕실에서 쓰러져 병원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이런 혈압 변화에 더 민감합니다. 의사의 설명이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칠십 대 중반인 오 할머니는 손주들이 자주 놀러 오기 때문에 집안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매일 목욕하고 손도 자주 씻었죠. 하지만 그녀의 손은 갈라지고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과에서는 과도한 세정제 사용으로 인한 피부 장벽 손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어르신들이 좋은 의도로 시작한 위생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런 위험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평생 해온 대로가 항상 최선은 아닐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할 중요한 사실은 노년기의 몸은 젊었을 때와 다르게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피부의 자연 보습 능력이 떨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집니다. 또한 체온 조절과 혈압 유지 능력도 약해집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무시한 채 젊었을 때와 똑같은 습관을 고수하면 그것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조한 공기와 난방으로 인해 피부는 더욱 건조해지기 쉽고 온도 차이로 인한 혈압 변화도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목욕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여기서 정할머니의 이야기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의사의 조언대로 정할머니는 목욕 습관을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습니다. 평생 해오던 습관을 바꾸는 것은 마치 오른손잡이가 갑자기 왼손으로 글씨를 쓰는 것처럼 어색하고 불편했지요. 일주일에 두세 번만 목욕하고 나머지 날은 부분 세정만 하세요. 그리고 목욕할 때는 물을 너무 뜨겁게 하지 마시고 비누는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의사의 조언은 단순했지만 실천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매일 목욕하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정 할머니는 씻지 않으면 왠지 불결한 느낌이 들었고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더럽다고 생각할까 걱정됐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볼까? 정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첫 번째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매일 목욕하던 습관을 일주일에 세 번으로 줄이고 나머지 날은 얼굴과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냄새가 나기 쉬운 부위만 간단히 씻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찝찝한 느낌이 들었지만 생각보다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또한 물 온도도 평소보다 조금 낮췄습니다. 뜨거운 물이 좋다고 생각했던 정 할머니는 처음에는 미지근한 물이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목욕 후 피부가 덜 건조하고 어지러움도 덜 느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비누 사용이었습니다. 평소 온몸을 비누로 구석구석 문질렀던 정 할머니는 이제 겨드랑이와 사타구니 등 특정 부위에만 비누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비누 대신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을 실천한 지 이 주일이 지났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 할머니의 피부가 눈에 띄게 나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려움증이 줄어들었고 붉은 반점도 점차 사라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피부가 전체적으로 촉촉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목욕 습관 때문이었다니 믿기지 않네요. 정 할머니는 의사를 다시 찾아가 기쁜 마음으로 결과를 공유했습니다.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지질막이 약해져서 외부 자극에 더 취약해집니다. 너무 자주, 너무 뜨겁게, 너무 강한 비누로 씻으면 이 지질막이 더 손상되죠. 할머니께서 목욕 습관을 바꾸신 덕분에 피부가 회복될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정 할머니의 성공 사례는 주변 친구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슷한 피부 문제로 고생하던 친구들이 정 할머니의 조언을 듣고 목욕 습관을 바꾸기 시작했고 많은 이들이 비슷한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이 할아버지의 이야기도 기억나시나요? 매일 아침 뜨거운 물로 샤워하다가 어지러움을 느꼈던 분이죠. 그도 목욕 습관을 바꿨습니다. 저녁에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는 습관으로 바꾸고 목욕 시간도 줄였습니다. 그 결과 어지러움 증상이 크게 줄었고 놀랍게도 수면의 질도 좋아졌습니다. 뜨거운 목욕이 잠을 잘 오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체온을 너무 올려서 수면을 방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할아버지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고 따뜻한 허브차 한 잔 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약 없이도 깊은 잠을 자게 되었어요. 오 할머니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손주들 때문에 자주 손을 씻고 청소하느라 손이 갈라지고 아팠던 분이죠. 그녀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알코올이 들어간 손 소독제 대신 순한 비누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매번 손을 씻은 후에는 핸드크림을 발라 수분을 보충했습니다.
또한 고무장갑을 착용하고 청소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장갑 끼고 청소하는 게 불편했어요. 손의 감각이 둔해져서 뭔가 놓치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곧 익숙해졌고 이제는 오히려 손이 보호받는 느낌이라 좋아요. 손이 아프지 않으니 손주들과 더 많은 것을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오랜 습관이라도 바꿀 필요가 있을 때는 용기를 내어 시도해 볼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노년기에 권장되는 목욕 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의 목욕이 적당합니다. 매일 씻어야 한다면 전신 목욕보다는 얼굴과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필요한 부위만 부분적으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물 온도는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의 미지근한 물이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손상시키고 혈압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누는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고 가능하면 약산성 클렌저나 오일이 함유된 순한 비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욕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 수분을 유지해야 합니다. 목욕 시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물에 담그는 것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욕실에 손잡이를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가능하면 혼자 목욕하기보다는 누군가 집에 있을 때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조언들이 처음에는 불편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평생 다른 습관에 익숙해진 분들에게는 더욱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정할머니, 이 할아버지, 오 할머니의 사례에서 보듯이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르신 나이가 들면 몸이 변하듯 습관도 바꿔주셔야 합니다. 노인의학 전문의의 말입니다. 젊었을 때 좋았던 습관이 지금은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자신의 몸 상태에 귀 기울이고 필요하다면 과감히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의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지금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할머니, 이 할아버지, 오 할머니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답은 분명합니다. 네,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평생 이렇게 해왔는데 이제 와서 바꾸기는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에 상관없이 항상 변화에 반응하고 적응합니다. 정할머니의 피부가 단 이 주 만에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현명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목욕 습관의 변화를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목욕 빈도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매일 목욕에서 이틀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두세 번으로 줄여보세요. 씻지 않는 날에는 수건에 물을 적셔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냄새가 나기 쉬운 부위만 닦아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둘째, 목욕 시간과 물 온도에 주의하세요. 오래 물에 담그는 것보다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짧은 목욕이 좋습니다. 물 온도는 손을 넣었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손상시키고 혈압 변화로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온도계로 물 온도를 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피부과 전문의의 조언입니다. 삼십칠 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마치 체온과 비슷한 온도지요. 셋째, 비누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특히 겨울철에는 비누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부위에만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고 나머지 부위는 물로만 씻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비누 대신 오일 클렌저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정 할머니의 친구인 김 할머니의 말입니다. 처음에는 씻은 것 같지 않아 찝찝했는데 피부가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넷째, 목욕 후 보습은 필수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목욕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피부가 아직 약간 촉촉할 때 바르면 더 효과적입니다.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바르면 수분이 갇혀서 더 오래 유지돼요. 피부과 의사의 조언입니다. 다섯째, 안전에도 신경 쓰세요. 욕실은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균형 감각이 떨어져 넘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욕실에 손잡이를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또한 가능하면 혼자 목욕하기보다는 누군가 집에 있을 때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 대 중반인 최 할머니는 최근 욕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했습니다. 처음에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직 내가 그 정도로 늙었나 싶어서요. 하지만 설치하고 나니 안심이 되더라고요. 이제는 목욕할 때 불안한 마음이 훨씬 줄었어요. 여섯째, 계절에 따라 목욕 습관을 조정하세요. 겨울에는 더 건조하기 때문에 목욕 횟수를 더 줄이고 보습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반면 여름에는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부분 세정을 조금 더 자주 해도 좋습니다. 저는 여름에는 샤워를 자주 하지만 비누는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그냥 물로만 씻어도 충분히 상쾌해요. 팔십을 바라보는 박할아버지의 조언입니다. 마지막으로 목욕은 단순히 씻는 행위를 넘어 마음의 휴식을 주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긴장을 풀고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보내는 시간으로 활용해 보세요. 라벤더나 카모마일 같은 허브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목욕물에 몸을 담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목욕 후에 따뜻한 허브차 한 잔을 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해요. 이 할아버지의 말입니다. 이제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이 되었어요. 이렇게 목욕 습관을 바꾸는 것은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인내하면 곧 새로운 습관에 적응하게 되고 그 변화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정 할머니는 목욕 습관을 바꾼 지 한 달이 지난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아요. 피부도 좋아지고 어지러움도 줄었고 무엇보다 몸이 더 편안해졌어요. 왜 진작 바꾸지 않았나 후회될 정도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평생 당연하게 여겨온 습관이 실은 나이가 들면서 바꿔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목욕이라는 일상적인 행위가 노년기에는 생각보다 중요한 건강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라는 의문에 대한 답은 분명합니다. 네, 분명히 달라집니다. 정할머니, 이 할아버지, 오 할머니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작은 변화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때로는 익숙한 것들과 작별하고 새로운 방식에 적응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하고 편안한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목욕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목욕하고 계신가요? 뜨거운 물을 좋아하시나요? 온몸에 비누를 사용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조금씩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 드는 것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장에는 새로운 규칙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습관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의 몸 상태에 맞는 새로운 습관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